영상 잘 찍으라고, 찍어서 좀 올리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혼자 일을 하고 혼자 다니고 혼자 작업하고 이게 습관이 돼서, 그리고 뭐 영상 찍고 뭐 하고 이럴 정신이 사실은 없어요. 정신없이 찾고 정신없이 수리하고 이런 걸 다 혼자 해버렸다 하다 보니까 영상을 자세히 찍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사실. 근데 사진은 찍거든요. 뭐 부속 연결한 거든 수리한 거든 이런 거는 보험 때문이든 뭐든 나중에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 일이 왕왕 생기니까 그런 거 어떻게든 찍으려고 노력하고 그러는데, 중간중간 이게 작업하는 과정을 찍으면서 일을 하는 건 익숙하지 않아서 쉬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영상 자주 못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제대로 찍어보고 제대로 편집해서 한번 올려봐야죠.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네.
아니, 보시고 점검을 하시려고 오신 거죠?
아니요, 오늘 수리까지 하는 거죠. 그럼 저희 들어오면.
아, 수리까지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 대충 보고서 저기 하셔야지.
아니, 저희가 누수탐지 하는 게 뭐 다른 분들 같이 뭐 보고 가고 며칠 날 날짜 정해서 그게 아니라, 저희는 날짜를 며칠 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당일날 검사하고 수리까지 다 마무리 지어요.
응. 예. 어. 응. 응. 어머, 큰일 났네.
네. 무슨 일이 있으세요?
아니, 나는 저기 오늘 저기 왔다 가시고 저기 뭐야 며칠 있다 하는 줄 알고 있었죠.
네. 그렇게 하시면 밑에 집에 피해가 더 점점 점점 저기 하시니까 더 저기 하지 않아요?
음. 한번 보셔요, 한번.
예. 대놓고 한 자리가, 예, 여기다 걸레 하나 대놓고 천장 이쪽이 그런 게 여기더라고요.
사진 못 보셨어요? 사진 못 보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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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음.
검사하는데 어쨌든 수도가 문제 있는지 없는지 알아야지.
음.
뭐 일단 뭐 보일러
그럼 이거 뜯어야 되는 거예요, 마루를? 한번 감지를 한번 해보시고.
바닥에서, 예, 검사를 해봐야죠.
공사가 크면 우리 남편이 있어야 되잖아.
뭐 바깥 사장님, 뭐 사모님만 있어도 상관은 없, 중간중간 저희가 사진 찍어서 또 전송해드리고 요게 요런데요.
근데 이거 시간은 또 많이 걸릴 거 아니에요, 깨고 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부위에 따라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죠. 수리 부위에 따라서. 네. 일단 검사 먼저 해볼게요. 일단 보일러실 아래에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좀 치워야 될 것 같다. 현재 시간 10시 25분? 예. 이거 압력을 걸어놓고 밑에 집을 한번 보고 올 수 있으면 보고 오려고요. 온수만 약간 빠진 것 같은데. 네? 만진 게 없는데 한 방울씩 떨어지잖아. 압력이 수돗물보다 어쨌든 높게 저희가 검사를 하니까.
음.
이거 이제 꽉 잠궈 놓으면 이제 줄겠지.
음. 음.
안녕하세요.
네.
위에 집 누수 때문에 누수탐지 온 사람인데 저 그 물 떨어지는 거 언제부터 발견하신 거예요, 사모님?
아, 네. 네. 저희 이번 주 오늘 금요일이니까 월요일 날, 일요일, 일요일, 월요일 그랬던 것 같은데요.
월요일 날?
한 일주일?
일주일 전에?
네, 네.
그러고 나서 뭐 물 이게 사모님이 느끼시기에 꾸준히 떨어지는 물이에요? 점점 점점 더 늘어가는 물이에요? 늘었다 줄었다 하는 그런 거 느낌이세요?
저 처음에 봤을 때는 저 물방울이 두 개 정도 있었는데 여기 하나 더 생기더라고요.
예, 여기 하나. 예. 지금
그래서 저희 남편 말은 이제 목재에 물이 스며들어서 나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말은 하던데 처음에 요쪽까지는 안 스몄는데 이게 번지더라고요, 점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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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가리셔서 이게 전체적인 느낌이 없으신 건데 실제로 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먹어 있던 거예요. 이거. 예.
오래 누적이 되구나.
오래된 거예요. 예. 제가 여기다 내시경 한번 넣어서 저 위에 천장 상태 좀 보고 그러면 대충.
비치니까 카메라에.
예, 카메라는 불빛으로 반사되니까 여기 좀 물기 많네.
네, 네. 저쪽에서
여기는 지금 벽하고 벽하고 갈라진 데잖아요.
저 이쪽이에요, 지금.
예, 예.
아, 그래서
벽하고 벽하고 갈라지고 저쪽으로 벽이 쓰고 그러니까 예, 맞춰 있는 거예요, 물기가 지금.
이게 지금 물기가 맺혀 있는 거예요, 다. 아,
이거 제가 벗겨드릴게요.
아우, 곰팡이 엄청 썼네.
예.
아우, 냄새. 벽지 냄새인가 보구나, 이게.
예.
아,
이쪽이 심하잖아요.
네, 네.
저쪽 욕실 쪽 입구 쪽으로. 한번 다시 제가 벗길게요.
네, 네. 네.
예.
위에는 나무 거죠?
뭐 그렇죠. 석고보드 하고 엔조 칠거죠.
아.
예. 이 아랫집 그 천장 도배지를 싹 벗겼어요. 예, 벗기고 나서 보니까 이쪽 코너 쪽 자리가, 예, 코너 쪽 자리가 유독 그런 자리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저쪽에서 방수 문제든 뭐든 해서 먹고 나온 물이, 그리고 이쪽에서 최종적으로 실크벽지 쳐지고 그래도 얘는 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단차나고 뭐하고 그래서 저기 한 것 같아요. 다 띄고 나니까 확연히 이렇게 번진 거가 알겠는 거죠.
네.
일단은 요 문틀 보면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부풀었거든요.
예.
예? 그거는 여기 요즘 나오는 이 문이 ABS라고 그래갖고 전혀 습기하고 상관없는 그런 문으로 나와요.
음. 예.
근데 옛날에 이게 목재였단 말이야.
예. 이런 데 깨졌네?
그러니까 요런 데가 깨졌다고.
이런 데? 아, 그 전에 이런 거 없었는데.
그리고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시면 내가 더 저기 하는 것도 다 보여드릴게요.
응.
이거 보시면, 자, 아까 문틀에도 물 이렇게 떨어지죠.
네.
근데 이런 데도 다 틈이고, 예?
어디에? 응, 예.
예, 이런 데도 틈이고 이거 다 깨졌다고요 지금. 그죠? 이거 심하잖아요.
어, 그러네.
예, 이런 데도 다.
그래서 샌 거예요, 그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청소하든 샤워를 하든 물이 이제 야금야금 먹은 게, 예, 요런 데도 지금 많이 갈라진 데 많아요.
응. 어, 여기 왜 이렇게 깨졌지? 나 깨진 걸 못 봤는데. 이런 데도 깨졌어, 그럼?
여기 요런 데, 요런 데.
어머, 이런 걸 몰랐는데.
예, 그러니까 그게 문인 줄 알고 이때까지 자세히 안 보신 거야. 근데 제가 검사를 하고 뭐 하고 해도 아무리 해도 수도 문제가 아닌 것 같아갖고 저 밑에 집 가서 볼게요 그런 거고, 가서 보니까 그 상황이고 다시 올라와서 봐도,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그 사모님한테 그 밑에 집 상황을 보여드리고 이해가 가게 한 다음에 보름 이상 써보지 않으면 분명히 무슨 증상이 있거나 이제 말라가거나 이제 완전히 저기 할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후에 방수공사든 뭐든 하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응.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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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이게 지금 다 갈라진 거예요. 이거 다 갈라져 가지고 요런 데만 그런 게 아니라 요런 데 틈도 있고, 그리고 아까 여기도 봐도, 예? 샤워기 여기 육각 여기 보셔요. 여기도 지금 오래돼 가지고 다 들뜨고 갈라지고 막 그랬잖아요.
음, 이런 데도, 어.
그러니까 줄 여기도 그렇고 요런 데도 그렇고 여기 막 쑥쑥 들어가잖아요, 이런 데.
아, 그럼 이런 거는 다시 깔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덧방을 하시든가 뜯어내고 하시든가.
응,
근데 사실은 나중에 그 사모님네 나중 생각해서는
응, 응, 응,
바닥을 이렇게 저기 해서 뭐 덧방하는 건 좀 위험할 것 같고요.
응.
최소한 바닥은 뜯어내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뜯어서 다시 대리석으로?
예. 아니 대리석이 아니라 그냥 타일.
어,
일반 타일. 왜냐면 나중에 누수 생겨도 대리석 들어가면 비용도 만만치도 않고 누수 하는 사람이 이거 함부로 하지도 않아요.
응,
이거 보시면 뭐 구멍이 밑에가 쏙 보이네.
응. 그러네. 많이 그러네.
그러니까.